천국이란 무엇인가요? 이 땅에서 이미 이루어진 이 천국, 천국 1, 우리가 죽은 뒤에 우리의 영혼이 가게 되는 곳, 천국 2라고 마지막 때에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만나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게 되는 그곳, 천국 3. 네, 천국이라는 말은 한자어죠. 하늘천, 나라국. 그래서 하늘나라라는 말의 한자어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하늘나라예요. 하늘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라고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천국이라고 하면 Kingdom of Heaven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 나라라고 하면 Kingdom of God가 되는 거죠. 이 둘이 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만 하나님 나라라는 말 대신에 하늘나라라는 말이 사용된 것입니다. 이 둘이 같은 단어라는 것을 다른 구절들과 비교해 보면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보신 것처럼 같은 단어인데 마태복음에는 천국, 하늘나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다른 복음서에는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천국은 하늘나라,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천국이 나라라고 했으니까요. 나라의 3요소가 무엇인지 다 기억하시죠? 국민, 영토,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으면 나라라고 하죠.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영역이에요. 자, 그렇다면 천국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그곳이 어디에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요. 먼저 천국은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다, 하나님의 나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에도 이런 가사가 있죠. 높은 산이 넓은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거하고 있는, 우리가 행하고 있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는 그곳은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네, 그것도 천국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지금 말한 이 땅에서 이루어진 천국보다 더 온전한 의미에서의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천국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를 올바로 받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죽은 뒤에는 우리의 영혼이 그곳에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그것은 더 나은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땅에서 이미 이루어진 이 천국, 천국 1이라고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죽은 뒤에 우리의 영혼이 가게 되는 곳, 이곳을 천국 2라고 말해볼게요. 예, 그런데 사실 이 천국 2를 성경에서는 천국이라는 용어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용어들을 사용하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이 말씀에서처럼 이곳을 성경에서는 낙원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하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 낙원이라는 곳을 하늘이라는 곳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성경에서 아주 명시적으로 우리의 영혼이 죽어서 가는 곳을 천국이라고 표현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낙원 혹은 하늘이라는 용어로 표현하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 천국이라고 했다면 그곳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통치를 잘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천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두 번째 의미의 천국도 온전한 의미에서의 천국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잖아요. 예, 온전한 의미의 천국이 되려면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모두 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하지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육체와 영혼으로 결합하여 창조하신 존재이니까요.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육체와 만나게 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때이지요. 예, 이렇게 마지막 때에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만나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게 되는 그곳, 그것을 제가 천국 3이라고 한번 불러볼게요. 네, 이것도 성경에서 아주 명시적으로 천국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다른 용어들이 사용되는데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네, 이렇게 마지막 때 이후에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함께 거하게 되는 그곳을 성경은 새예루살렘 혹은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 한자말로 하면 신천신지, 신천지죠. 너무나 귀한 이 성경의 용어인데요. 이단에서 이 용어를 가져가 버려서 좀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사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살았던 사람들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죽음을 맞이한 이후에는 영혼만이 따로 떨어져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거하는데요. 그곳은 낙원이라고도 하고 하늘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니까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이 영혼과 육체가 만나서 거하게 되는 곳, 그것을 성경은 새예루살렘 혹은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때는 온전한 의미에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모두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아주 완전한 의미에서의 천국, 세 번째 의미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천국만 강조하거나 혹은 죽은 뒤의 천국만 강조하는 것은 모두 다 좋지 않은 태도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살면서 그 이후에 온전하게 완성될 천국도 기대해야 합니다. 이 둘 사이에서 건강하게 균형을 잘 맞추는 온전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